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전 중이 학생인데요. 절 괴롭혔던 애들이 강전 간 썰을 제보해봅니다. 제 성격은 엄청 소심해요. 초등학교 때는 이런 성격 때문에 따돌림을 당한 적은 없었는데 중학교에 올라오니 이 성격이 문제가 되더라고요. 아, 찐따 냄새. 야, 좀 길 좀 막지 말고 비켜. 어? 비킬 데가 없는데? 아, 말대꾸 처하네. 비키라면 비킬 것이지. 성격도 음침하게 생겨가지고. 야, 네 앞으로 내가 말 걸면 그냥 무조건 알겠다고 해. 알겠냐? 아, 알겠어. 그 애는 초등학교 때부터 엄청 무섭기로 소문난 애라서 걔 한 명만 저를 싫어했는데도 시간이 지나니까 나머지 애들도 다 따라서 저를 싫어하더라고요. 저는 너무 무서우니까 그냥 걔네가 괴롭혀도 별 다른 저항도 못했는데 점점 괴롭힘의 강도가 심해지는 겁니다. 야, 나 만 원만. 마, 만 원? 나 만 원밖에 없는데? 대답이 잘못됐잖아. 말 걸면 무조건 알겠다고 해야지. 빌려달라고 내가 뭐 뺏어간대? 근데 이거 내 용돈인데. 그럼 난 못 써. 그건 내 알 바 아니지. 일주일 뒤에 이자 붙여서 주면 되잖아. 그럼 너도 개이득 아니야? 용돈 불어나고, 맞지? 아, 표정 봐. 그냥 짜증나니까 대답하지 말고 돈이나 내놔. 이런 식으로 돈을 빌려주면 결국 안 갚고 심할 때는 손이나 발로 때리면서 협박까지 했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 일렀지만, 선생님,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어, 소심아, 무슨 일인데? 근데 쌤 좀 바쁜데. 아, 그, 빨리 말씀드릴게요. 사실 일진이랑 걔네 무리 애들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서요. 아, 일진이? 일진이가 왜? 걔 착한데? 그냥 친해지려고 하는 건데 네가 착각하는 건 아니고? 네? 아니, 저 돈도 뺏겼는데. 에이, 나중에 갚겠지. 학생들은 원래 싸우면서 크는 거야. 쌤이 나중에 애들한테 괴롭히지 말라고 할게. 걱정 말고 올라가. 라며 조금 주의를 주고 대충 넘어갔어요. 그런데 그 뒤, 야, 네가 김소심이냐? 네? 그런데요? 나 일진이 아끼는 친한 언닌데 네 뭔데 선생님한테 일진이가 네 괴롭힌다고 일러바쳤냐? 저, 저는 그러니까... 뒤에 애들 보이지? 한 번만 더 입 뻥끗해봐. 일진이가 아니라 우리가 네 가만 안 둔다.
네? 네, 죄송합니다. 일진이는 아는 선배들을 불러와서 절 꼽주고 더 때렸어요. 저는 너무 무서워서 오히려 사과를 했죠. 그런데 날이 갈수록 괴롭힘이 심해지니까 학교 다니기가 너무 괴로워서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. 선생님, 어, 소심아. 이번엔 왜 또? 저 일진이한테 맞았어요. 뭐? 아니, 뭐 너네끼리 그냥 사소하게 다툰 거 아니고? 저 일진이랑 진짜 안 친해요. 걔가 일방적으로 저 괴롭히는 거란 말이에요. 아휴, 알겠어. 선생님이 괴롭히지 말라고 할게. 결국 그 뒤로도 별다른 조치가 없었고 저는 왕따에서 전따가 되어버렸습니다. 더 이상 못 참겠다 싶었던 저는 정말 말하기 싫었지만 부모님께 이 사실을 털어놓았죠. 엄마는 울면서 저를 안아주셨고요. 다음날, 소, 소심이 어머님, 안녕하세요. 저희 애가 이렇게 멍이 들었는데 안녕하세요? 네, 네? 됐고, 애가 괴롭힘 당한다고 두 번이나 말했는데 싸우면서 크는 거라고 했다면서요? 아, 저는 그 당연히 상대 학생한테도 싸우지 말라고 전달을. 애 몸에 멍이 들었는데 이게 싸운 거예요? 우리 애 때린 애들은 상처도 하나 안 났잖아요. 저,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잘 파악했어야 했는데. 애가 도와달라고도 말을 했는데 파악을 못 하셨다고요? 선생님 상대로 소송하는 꼴 보고 싶습니까? 부모님이 나서자마자 선생님은 저에게 사과를 하셨고 바로 학폭위가 열렸어요. 그 뒤로 절 괴롭혔던 일진들과 직접적으로 폭력을 가한 몇몇 선배들은 학교에서 줄줄이 추방당해 강제 전학을 갔어요. 강전 간 애들을 마주칠까봐 아직도 무섭긴 하지만 이 일이 있고 난 뒤 괴롭힘을 당하는 일도 사라지고 친구도 생겨서 학교 다니는 게 재미있어졌어요.